대체 왜 그래야 하는 거냐고. 이유라도 좀 알려줘. 제발.
이유가 뭐가 있어. 싫으니까 싫은 거지. 다시는 찾아오지 마. 저는 어린 시절 불우한 시절을 보냈어요. 싱글맘인 엄마와 저는 서로를 의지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불안한 인생이었습니다. 엄마는 패스트푸드점에서 일하며 주급을 받는데 그 주급으로 집세를 내고 식료품을 사 먹으면 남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 엄마는 일을 해야 했고 저는 다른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패드를 가지는 게 소원이었지만 그렇지 못했죠. 엄마가 저를 낳은 것은 계획했던 일이 아니었어요. 엄마는 고등학생 때 아빠를 만나게 되었는데 아빠는 여름 휴가를 즐기러 놀러온 이십 대 젊은 청년이었다고 해요. 엄마는 아빠와 짧은 연애를 했고 여름 휴가 기간 잠시 동안만 이 마을에 머물다 간 아빠와는 장거리 연애가 시작되었다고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 저를 임신하게 되었고 임신 소식을 아빠에게 알리자 그는 마치 모든 것을 다 책임질 것처럼 이야기했다고 해요. 그를 믿고 저를 낳을 결심까지 했던 엄마라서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저를 낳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만삭이 되어서 갑자기 아빠는 이 모든 게 부담스럽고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며 짧은 편지만을 우편으로 보낸 채 연락이 두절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제가 태어났고 고등학생이 배가 부른 몸으로 학교를 다니기는 어려웠을 테죠. 저를 낳기 전에 이미 엄마는 학교를 자퇴하게 되었고 최종학력 중졸인 엄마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건강이 모두 안 좋으셔서 요양원에 들어가 계신 상태죠. 국가 보조금을 받으며 요양원에서 지내야 하지만 모든 요양원비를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것이 아니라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요양원에 가져다 줘야 해서 저와 엄마에게는 든든한 가족도 여유를 가질 수 있는 돈은 전혀 없는 상태였습니다. 제가 믿고 의지할 사람은 엄마밖에 없었고 엄마도 저를 생각해서 삶을 포기하지 않고 하루하루 버티며 살고 있습니다. 저도 당시에 열두 살밖에 안 된 어린 나이였지만 이런 집안 사정을 알기에는 충분한 나이였고 저처럼 불우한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 일찍 철이 드는 편이죠. 그래서인지 지금은 아직 서른 살도 안 된 나이지만 나이에 비해서 성숙하다는 이야기도 많이 듣곤 하죠. 그렇게 열 살밖에 안 된 저를 키우는 엄마는 아직 이십 대 후반의 나이로 지금 제 나이쯤 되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지금 딸을 키우며 혼자 생계를 책임져야 했다면 정말 쉽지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게 엄마는 매일같이 패스트푸드점에 출근을 했습니다. 몇 년째 다니는 가게였고 힘들어도 그만둘 수는 없었던 게 이미 몇 년째 그 가게를 나가고 있어서 시급도 많이 오른 상태였고 다른 데서 다시 일을 구하면 바로 낮아지는 시급 때문에 힘들어도 이악 물고 나가던 엄마였습니다. 힘든 내색을 안 하려고 노력하셨지만 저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나가기 싫은 일터지만 꾸역꾸역 발걸음을 옮겼던 것을요. 어린 나이지만 나 때문에 엄마가 이렇게 힘들구나 싶어서 엄마가 출근한 뒤에 몰래 숨어서 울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퇴근하면 등을 주물러준다며 등을 두들겨드리곤 했거든요. 열두 살짜리 아이가 등을 두들겨준다고 얼마나 도움이 되었겠냐만 엄마는 그래도 우리 딸 때문에 즐겁다며 늘 시원하다고 피로가 풀린다고 말씀해주셨습니다.
그렇게 늘 피곤한 엄마였는데 어느새부터인가 엄마의 표정에는 미소가 묻어 있었습니다. 찡그리는 표정은 사라지고 노래까지 흥얼거리는 모습을 보게 되었죠. 처음에는 제가 등을 잘 두들겨드려서 그런 줄 알았죠. 하지만 알고 보니 일하면서 만나게 된 남자친구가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호주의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들어와서 패스트푸드점에서 일하고 있는 한국인 남자였습니다. 처음에는 엄마도 그냥 연애하는 기분으로 남자친구를 사귀었겠지만 그 남자와 만나는 기간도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점점 관계도 깊어지는 것 같았죠. 저는 신이 난 표정으로 나한테도 아빠가 생기는 거냐며 해맑게 엄마한테 말씀드리곤 했지만 엄마는 그런 거 아니라며 결혼을 할 생각은 가지고 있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한국인 남자친구는 제 존재를 모르는 듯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은 그 남자친구라는 한국인 남자가 저희 집 근처에 왔다는 전화를 받고서 화들짝 놀래서 밖으로 뛰어나가는 엄마의 모습을 본 적이 있거든요. 열두 살의 초등학생인 소녀였지만 알 것은 다 알았죠. 제 존재를 숨기고 그 남자친구와 연애한다는 사실을 단번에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일 마치고 차를 타고 집 근처에 데려다주곤 했는데 그동안 엄마는 정확한 집의 위치를 밝히지는 않으며 마을 입구에 내려서 걸어왔던 것이고 때문에 그 한국인 남자친구는 저희 집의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없었죠. 그러다가 밤늦게 엄마가 보고 싶어서 깜짝 방문한 남자친구는 집 위치를 모르니까 집 근처에 왔다며 연락을 한 것이죠. 집을 알게 되면 제가 있는 걸 알 수도 있으니까 엄마는 그걸 조심하셨던 것이죠. 엄마가 연애하는 것을 응원하긴 했지만 제 존재를 부끄럽게 생각하고 있으실 줄은 몰라서 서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엄마가 한참 뒤에 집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집을 나가겠다며 짐을 싸고 있었죠. 엄마는 제 모습을 보더니 깜짝 놀라셨고 저는 내가 창피한 거냐며 울면서 집을 나가겠다고 투정을 부렸습니다. 엄마는 저를 안고 미안하다고 우셨죠. 얼마 뒤 엄마는 남자친구와 헤어지자는 이별 통보를 했습니다. 그 한국인 남자친구는 영문도 모른 채 이별 통보를 받았죠. 그는 왜 이별해야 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며 엄마를 설득하기 위해 매일 밤마다 마을 입구에 찾아왔고 엄마에게 잠깐 이야기 좀 하자며 전화와 문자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울면서 그 전화와 문자들을 무시했죠. 얼마 시간이 지나자 그 남자도 더 이상 찾아오는 일이 없었고 밤늦게 울리는 전화소리, 문자 알람도 없었습니다. 엄마는 패스트푸드점 근무 시간도 바꿔가며 그 남자와 완전한 이별을 마음먹은 듯 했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주말을 맞아 마트에 엄마와 함께 쇼핑을 하러 갔습니다. 카트를 끌고 진열된 물건들을 구경하고 있는데 엄마가 어떤 사람과 마주치더니 깜짝 놀라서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저는 그때 엄마와 연애했던 아저씨가 눈앞에 있는 이 한국인 남자인 것을 알게 되었죠. 얼굴도 처음 봤고요. 엄마는 그 남자에게 여기 내 딸이라며 소개를 했고 그 한국인 남자는 오히려 다행이라는 말과 안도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저를 옆에 두고 어른들의 대화가 오고 갔죠. 그 한국인 남자는 엄마를 보며 갑작스럽게 자기를 떠나서 내가 싫어진 건가, 나한테 문제가 있었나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어서 감사하다는 내용이었죠. 저는 옆에서 철없이 엄마가 내가 있는 걸 숨기고 아저씨를 만나고 다녔어요. 근데 나는 엄마가 나를 숨기는 게 싫었거든요. 그럼 이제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했죠. 엄마와 아저씨는 그제서야 웃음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며칠 뒤부터 엄마와 아저씨는 다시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아저씨를 초대해서 셋이서 저녁 식사도 했고요. 그리고 저한테도 잘해주는 이 아저씨, 아니 제 새아빠와도 금세 친해졌습니다. 비자가 만료되기 전에 결혼식을 올려야 한다며 결혼식 준비를 돕는다고 세 명이 옹기종기 모여서 색종이를 꽃 모양으로 잘랐던 것도 생각나네요. 가족이라고는 엄마밖에 없던 저에게 아빠라는 새로운 존재도 생겼습니다. 저와 다른 눈동자색의 제 동생도 생겼고요. 그리고 몇 년간 열심히 일하던 엄마와 아빠는 제가 대학교에 입학하기 전 옆마을에 같은 브랜드의 패스트푸드점을 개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넓은 이 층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고 남는 방들은 한국인 학생들에게 월세를 주며 시끌벅적한 집이 되었죠. 물론 대출금을 부지런히 갚아야 한다며 엄마와 아빠는 매일같이 돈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곤 했지만 그 뒤에서 아이패드로 영화를 보며 이게 바로 평범한 가정의 모습 아닌가 생각이 들어 혼자 행복한 감정에 미소 짓곤 했습니다. 엄마는 생활력 강한 한국인 아빠, 아니 한국 출신 호주 아빠와 만나서 다른 호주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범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마트에서 생각 없이 말한 그 말들이 아니었다면 엄마와 아빠는 다시 만나지 않았고 이런 행복도 없었을 수 있다며 가끔씩 저에게 옛날 이야기도 하시고는 하죠. 그리고 저는 지금 아빠의 고향 한국이 너무나 궁금해서 다음 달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티켓을 구매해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의 고향을 구경할 생각에 벌써부터 설레어 잠이 잘 오지 않아 이렇게 글을 써버렸네요. 저희 가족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